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AMPM global 광고 컨설팅 이 팀의 최인재 마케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컨텐츠는 네이버 검색 광고 세팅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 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우선 로그인을 하셔야 하는데요. 로그인을 하실 때 신규 가입을 원하신다면 신규 가입을 눌러주시면 되고, 네이버 아이디가 이미 있으시다 라고 하시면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네이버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여 네이버 검색 광고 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광고 플랫폼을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광고 플랫폼을 누르게 되면 저희 비즈보드라고 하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저희가 가장 먼저 세팅해야 할 것은 정보 관리에 들어가서 비즈 채널 관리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비즈 채널은 광고 집행 시 필수적으로 세팅해야 하는 필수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채널 추가를 눌러주신 후 웹사이트로 유입을 시키고 싶다. 그럼 웹사이트 비즈 채널을 등록해 주시면 되고, 쇼핑몰로 유입을 하고 싶다. 그럼 쇼핑몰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place 정보를 가지고 있다. 네이버 플레이스를 등록하실 수도 있고요. 저는 웹사이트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비즈 채널 이름은 자기가 알아볼 수 있는 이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예를 들어 AMPM global 공식 광고 대행사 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사이트 이름은 유알엘 옆에 같이 노출되는 이름으로 정확한 사이트 이름을 입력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AMPM global 이라고 저는 짓겠습니다. 유알엘은 대표 유알엘을 설정하셔야 하며 대표 유알엘이 아닌 하위 유알엘은 등록이 되지 않습니다. 에이엠피엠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와 같이 대표 유알엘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장 후 닫기 눌러주시면 검수가 시작되며, 네이버 검색 광고에서 검수는 비즈머니에 만 원 이상 충전이 되어 있어야 검수가 되기 때문에 꼭 만 원 이상 비즈머니를 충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검수 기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비즈 채널을 세팅을 하셨다면 도구로 들어가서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사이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방금 등록하였기 때문에 아직 사이트가 뜨지 않지만 비즈 채널을 등록하셨다면 여기에 사이트에 뜨게 됩니다. 사이트를 조회한 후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왜 설치하냐 라고 물으신다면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설치해야 웹사이트에 들어오는 유입, 매출, 매출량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보고서를 저희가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설치해야 합니다. 그러면 다시 광고 관리를 넘어가서 이제 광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세팅 같은 경우에는 왼쪽 위에 광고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광고 만들기를 누른 후 캠페인 만들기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캠페인 유형을 우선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캠페인 유형 같은 경우에는 파워링크, 쇼핑 검색, 파워 컨텐츠, 브랜드 검색, 신제품 검색, place 유형이 있습니다. 파워링크 유형 같은 경우 저희가 키워드를 설정한 후 사이트가 노출되는 광고입니다. 쇼핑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는 상품이 노출되며 그 상품을 누르면 웹사이트에 아니면 쇼핑몰에 상품 랜딩 페이지를 걸 수가 있습니다. 파워 컨텐츠 유형 같은 경우 저희가 블로그를 하나 설정하여 그 블로그를 광고 집행하는 방식입니다. 브랜드 검색이나 신제품 검색은 아마 다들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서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브랜드 검색은 상단에 브랜드 이름이 노출되며 브랜드를 소개하는 소재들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신제품 검색은 신제품이 나왔을 때 육 개월 이내 출시한 신제품 관련 이미지와 동영상, 상품 설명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Place 유형은 예를 들어 음식점 같은 경우 음식점 place를 등록시켜 사람들에게 place에서 노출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캠페인 이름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캠페인은 광고 집행 목적을 설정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를 들어서 전환수 증대라는 캠페인으로 저는 이름을 짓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촬영 날짜인 공칠공일, 캠페인 이름은 캠페인 목적을 설정하는 곳이기 때문에 잘 알아볼 수 있도록 저는 파워링크 공칠공일 오늘 날짜입니다. 클릭수 증대라는 캠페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예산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뭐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이럴 필요는 없고 일단 처음에 설정할 때는 보통 삼만 원 정도 예산을 잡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급 옵션에 들어가시면 시작 및 종료 날짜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무슨 광고 집행 기간이 있다, 어떤 이벤트 기간에만 광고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캘린더를 눌러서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만 광고를 하겠다라고 하시면 이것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광고 노출 기간은 따로 설정하지 않고 계속 노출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캠페인을 만든 후에는 광고 그룹을 만드셔야 하는데요. 광고 그룹은 캠페인을 달성하기 위한, 광고 그룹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누구에게 광고를 할 것인가를 정하는 곳입니다. 저는 예를 들어서 클릭수 증대를 하기 위해서 엠오 메인 키워드라고 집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엠오는 모바일에만 노출을 한다는 뜻이며 제가 왜 엠오에만, 모바일에만 설정을 하는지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김치, 배추김치, 열무김치 이런 식으로 좀 메인이 되는 키워드를 주로 집행하겠다는 말입니다. 유알엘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 비즈 채널에서 설정했던 유알엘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피씨 모바일 웹사이트를 별도로 가지고 있다면 이 체크박스를 누른 후 모바일 유알엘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 입찰가는 캠페인에서 이미 기본 입찰가는 광고 그룹에서 기본 입찰가, 키워드들의 기본 입찰가를 설정하는 곳입니다. 예를 들어서 키워드들의 기본 입찰가를 설정하지 않았다면 광고 그룹에서 입찰가를 설정한 대로 입찰가가 설정됩니다. 저는 예를 들어서 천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루 예산은 캠페인에서 이미 하루 예산 삼만 원을 설정하였지만 광고 그룹에서 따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광, 광고 그룹에서 광고 그룹에서 하루 예산을 설정하지 않으면 한 그룹이 아니면 다른 그룹이 하루 예산을 다 쓰게 돼버리면 캠페인에 있는 모든 그룹이 광고가 중단되기 때문에 하루 예산을 그룹마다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그룹을 총 세 개를 설정한다 하고 여기서 만 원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급 옵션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점인데요. 매체에서 노출 매체 유형 선택을 눌러주십니다. 여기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바일에만 노출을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보통 피씨보다 모바일의 검색량이 훨씬 많은 편이며 그에 따라 경쟁 정도도 심하기 때문에 피씨와 모바일을 광고 집행을 같이 하시게 되면 피씨에는 예산이 남아돌거나 모바일에는 예산이 부족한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씨와 모바일의 입찰 단가를 바꿔서 설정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모바일 그룹을 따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매체 같은 경우 네이버 및 검색 포털 매체, 그리고 파트너 매체, 콘텐츠 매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검색 매체에서 네이버, 검색 포털 매체를 제외하고는 전부 제외하는 편입니다. 콘텐츠 매체 전용 입찰가는 콘텐츠 광고가 아닌 한 전용 입찰가를 굳이 설정하지 않습니다. 피씨 모바일 입찰 가중치는 예를 들어 제가 입찰을 천 원에 받다고 치면은 그 키워드의 입찰 가중치를 백오십 퍼센트라고 설정하게 되면 천오백 원이라고 입찰가가 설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찰 가중치는 그렇기에 입찰 가중치는 상황에 따라 입찰가를 보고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키워드 확장 같은 경우 확장과 일치 유사 검색어, 일치가 존재하는데요. 일치는 내가 원한 키워드, 예를 들어 김치라고 하면 김치 키워드에만 광고가 노출됩니다. 유사 검색어는 그 키워드의 의미가 같은 유사 검색어에 광고가 노출됩니다. 예를 들어 김치라고 하면 배추김치, 열무김치 등의 유사 검색어에 노출되게 됩니다. 확장 키워드는 김치라고 하면 예를 들어 배추김치에서 배추 모종까지도 갈 수 있는 키워드 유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도를 중요시 한다면 일치를 선택해 주시는 것이 저는 추천드립니다. 소재 노출 방식은 성과 기반 노출과 동일 비중 노출이 있습니다. 성과 기반 노출은 소재가 여러 개 있다면 그 중에 우수한 소재를 우선, 우선적으로 노출하는 방식이고, 동일 비중은 모든 그룹 내 소재를 동일한 비중으로 노출하게 됩니다. 보통 성과 기반 노출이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광고 그룹을 설정하고 넘어가게 되면 광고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광고는 총 키워드, 소재 이렇게 두 가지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예를 들어 김치라고 하면 키워드를 설정하셔야 하는데요. 광고 그룹을 다 만든 후 광고 만들기에서는 키워드와 소재를 만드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광고 그룹 기준 연관 키워드와 키워드 기준 연관 키워드가 있습니다. 여-, 키워드를 서-, 아직 설정하지 못하셨다면 키워드 기준 연관 키워드를 선택하신 후 여기에 김치를 조회하시면 이 김치와 관련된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전체 추가를 하시던지 아니면 원하시는 키워드를 여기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한 요 정도만 추가를 한 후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키워드들을 다 한 후에는 기존 소재 불러오기와 반응형 소재, 단일형 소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소재란 고객에게 노출되는 실제 광고를 의미하고 반응형 소재는 최근 나온 소재입니다. 이곳에서는 최대, 최대 열다섯 개의 제목과 네 개의 설명을 등록할 수 있으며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알아서 제목을, 제목과 설명을 노출해줍니다. 단일형 소재는 제목 한 개와 설명 한 개를 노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목은 열다섯 자, 설명은 사십오 자 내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단일형 소재로 제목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맛있는 김치라고 설정해 보고 설명은 원하시는 업체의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것들을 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당일 배송, 싱싱한 김치, 신선한 김치 등. 설명은 업체의 정보나 상품의 정보를 부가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문구입니다. 예를 들어 싱싱하고 짙고 신선한 국내산 김치 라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광고 심의필 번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거-, 건강기능식품이나 약품 같은 경우 의료광고 심의필 번호가 필요합니다. 김치 같은 경우에는 의료, 의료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따로 설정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광고를 만들게 되면 저희가 키워드에서 저희가 설정했던 키워드를 볼 수 있고 확장 제외 키워드, 여기서 확장 키워드와 소재까지 등록을 완료하셨다면 보이시는 것처럼 비즈보드에서 저희 광고를 볼 수 있습니다. 캠페인 파워링크 클릭수 증대를 눌러보면 저희가 설정했던 모바일 메인 키워드 그룹이 나오고 이 그룹을 눌러보면 저희가 설정했던 키워드, 그리고 입찰가, 그리고 노출수, 클릭수, 클릭률, 평균 클릭 비용, 총 비용이 노출되게 됩니다. 그리고 소재에 들어가 보면 저희가 설정했던 맛있는 김치 등 소재가 노출되게 됩니다. 여기서 확장 소재를 누르시면 저희는 새로 확장 소재를 등록할 수 있는데요. 최근 나온 쇼핑 정보, 키워드와 소재까지 완료하셨다면 저희는 키워드 검색 광고 세팅을 완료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최인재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